안녕하십니까, 에스제이 다이캐스트 모터스입니다. 오늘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포르쉐 구일일 지티쓰리 알에스 사 점 영을 리뷰해보러 왔는데요. 저도 이 모델을 구입하게 된 계기가 제가 예전부터 포르쉐를 되게 좋아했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좋아했던 브랜드가 포르쉐이기도 했고, 그래서 그런지 구일일을 자동적으로 좋아하게 됐습니다. 우선 그래서 한번 내부 외관부터 보죠. 외관. 외관 음, 그리고 진짜 외관은 상당한 디테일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여기 알에스 사 점 영 데칼이 크, 진짜 마음에 드네요. 반대쪽에도 있고, 그리고 스포일러에 이 포르쉐 이름이 들어간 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 외관은 일단 그렇게 마음에 들고, 자, 우선 트렁크 쪽을 보겠습니다. 이 차는 엔진이 뒤에 있으니까 트렁크가 앞에 있어요. 트렁크가 앞에 있고 엔진, 엔진이 리어 엔진이죠. midship이 아닙니다. 리어 엔진입니다. 자, 그리고 내부 디테일을 보겠습니다. 내부 디테일. 그래서 이걸 다 개봉하면 이렇게 열린다는 거죠. 풀개봉. 풀개봉은 이렇게 열리고요. 뒤에서 본다면 풀개봉. 자, 풀개봉을 하면 이렇게 열리고, 그래서 저는 이 차를, 이 차에 마음에 드는 점은 진짜 뭐라 해야 될까, 일 대 일팔칠으로 수준 높은 디테일. 자, 수준 높은 내부 디테일이 마음에 든다는 점입니다. 여기 보시면 클러치도 표현이 되어 있네요. 클러치. 클러치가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수동이네요. 그리고 조수석 방향에, 그리고, 그리고 저는 이 시트 색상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 시트 컬러가 진짜 시트 컬러가 진짜 마음에 든다는 점이에요. 시트 색상. 시트 색상이 마음에 들고, 그리고 보닛도 열린다는 점도 마음에 든다. 본네트. 진짜 역시 포르쉐죠. 그리고 트렁크도 이렇게 열린다는 점도 마음에 들고, 그래서 저는 이 포르쉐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완성도 높은 내부 디테일과 그리고 이 스트라이프 데칼, 이 데칼도 이쁘고, 음, 이 스포일러가 진짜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 스포일러가 진짜 스포일러가 인상적이고, 그리고 휠도 이쁘네요. 휠. 휠하고 진짜 휠이 이쁘다는 점이고, 저는 그래서 토탈적인 평가를 하자면 휠하고 스포일러랑 완성도 높은 내부 디테일을 진짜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 모델을 사시는 분들에게는 한번 나중에 다른 분들이 이 모델을 한번 사보시면 나름 내부 디테일에 감탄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조만간 좋은 다이캐스트 리뷰와 조만간 좋은 실차 리뷰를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 만나도록 해요. 안녕.